안녕하세요. 저는 헤로피닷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고 헤로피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 frontend 개발자 박영웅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시간이 참 빠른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나요? 저 같은 경우는 온라인 강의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1월 달에는 기업 출강 잠깐 다녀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업무도 병행하느라고 좀 정신없고 이제 바쁜 시간들을 좀 보내고 있습니다. 제가 인프런에 공유하고 있는 강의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svelte.js 입문 가이드, 그 다음에 이제 완벽 가이드, 그 다음에 이제 예제 강의, 이렇게 이제 3가지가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Vue.js로 프로젝트를 개발을 했고 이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 좋은 기회가 돼서 이제 스벨트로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를 개발하게 됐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Vue.js랑 Svelte.js랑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됐는데 여러 가지 장점들을 많이 발견하게 됐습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코드가 굉장히 간결하다는 거고요. 그래서 로직이 조금 복잡해지더라도 내가 해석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적어지고 이 Svelte.js는 가상돔을 쓰질 않기 때문에 컴파일된 결과만 브라우저에서 동작을 시켜주면 돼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쾌적하게 프로젝트를 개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최근에 2020년도 State of JS 분석 결과 보시면 사실 Svelte.js가 어떻게 보면 인지도는 조금 떨어지고 사용자 수는 적지만 만족도가 생각보다 높아요. 제가 이 svelte.js 강의를 만들어서가 아니고 진심으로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프레임워크니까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에 이 Svelte.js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강의를 꼭 수강하지 않아도 질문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궁금한 내용들 수강 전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한 해에 거의 실내에서만 살았던 것 같은데 올해 2021년에는 실내보다는 실외에서 더 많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. 그러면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